본 방송은 광고, 후원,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맛있는 짬뽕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짬뽕의 지도, 짬뽕 탐험가 씨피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 우연히 만난 경북 고령군 운수면에 위치한 운수짬뽕입니다. 가게 내부로 들어와서 육짬뽕을 주문하자 주방에서 기분 좋은 웍소리가 들려옵니다. 짬뽕을 기다리며 가게 내부를 천천히 둘러보고 원산지 표시판도 확인합니다. 육짬뽕 만원. 주문하고 십여 분이 흐른 뒤 흰색 그릇에 푸짐히 담긴 육짬뽕이 기분 좋은 짬뽕향을 내뿜으며 등장합니다. 짬뽕 향도 좋고 담냄새도 참 좋습니다. 조심스럽게 국물 한 숟가락으로 맛을 확인해 봅니다. 뽀얀 국물에서 전해지는 깊은 진함이 예술입니다. 깔끔하고 진한 국물에서 청양고추의 매움도 느껴지고 국물에서 느껴지는 감칠맛도 좋고 전체적인 균형감도 좋고 완성도도 좋았습니다. 돼지고기 짬뽕이 하얀 국물인 것도 특이하고 육짬뽕임에도 국물이 깔끔하고 깨끗한 것도 특이했습니다. 이번에는 짬뽕 내용물 아래 깔려있는 면을 확인해 봅니다. 부들부들한 면의 뜨거운 온도가 정말 좋습니다. 매력적인 국물을 잘 머금고 있는 면의 쫀득쫀득한 식감이 훌륭하고 소화도 잘 되었습니다. 돼지고기, 새우젓, 대파, 양파, 당근, 청양고추, 홍고추, 부추, 목이버섯, 새송이버섯, 애호박, 배추 등으로 구성된 짬뽕. 경북 고령군 운수면에서 만난 운수짬뽕의 육짬뽕 제 점수는요.
와탕카!
푸짐이 들어있는 돼지고기의 고소함과 풍미도 예술이고 뜨거운 온도를 품고 있는 부드러운 면도 예술이고 깊고 진한 깔끔한 국물도 예술이고 면과 함께 먹는 짬뽕 내용물이 예술입니다. 정육각형, 전체적으로 균형감이 좋은 완성도 높은 짬뽕입니다. 경북 고령 운수면에서 만난 육짬뽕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보를 받습니다. 맛있는 짬뽕 맛집 제게 꼭 알려주시면 제가 달려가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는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깨 조심하세요.